안녕하세요, Chaos입니다. 이번에 사용해볼 제품은 바로바로 소프트웨어예요. 소프트웨어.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게 자신의 외모를 외부에 노출하다 보면은 인지도가 있어지고 막 이러면 외부 솔직히 말해서 프라이버시가 솔직히 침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로 얼굴을 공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버튜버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튜버가 가상의 캐릭터로 해서 하신다면은 장비가 좀 필요하긴 필요해요. 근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해서 얼굴을 인식해서 캐릭터 소프트웨어로 해서 PC로 캐릭터를 조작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리액션까지. 캐릭터를 솔직히 만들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들긴 많이 들어요. 유명한 분들, 이쁘고 아기자기한 분들 이런 거 캐릭터 좀 제대로 만든다 싶다면 한 100만원 이상 투자를 하셔야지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보자 유튜브에 갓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거 솔직히 비용 부담하기 정말로 힘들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유튜브가 흥할지도 모르는데 많이 투자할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는 진짜 초보자들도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어서 그 점이 제일 좋더라고요. 일단 필요한 거는 핸드폰이에요. 애플 스토어에서 이렇게 아이튜버 라이브 페이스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떠요. 그리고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뜹니다. 얼굴 인식이라고. 이렇게 제 얼굴을 이런 식으로 인식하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만든 건 있는데 한번 새로 만들어 볼게요. 이름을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친 다음에 캐릭터 선택하는 칸이 나옵니다. 이렇게 캐릭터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가 돈 주고 캐릭터를 구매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귀여운 캐릭터인 곰아저씨 이걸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곰이 선택하시면 여기 보시면 표현, 감정 표현 같은 게 이렇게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안녕, hi라고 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설명할 때 몸동작, 제스처 같은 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면 번호로 입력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넥스트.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배경화면 같은 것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배경화면을 설정해서 이렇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이자카야 뭐 이렇게 식당으로도 할 수 있고 인테리어 이런 식으로 한번 이걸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갖다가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어요. 천장에 붙여볼까? <laughs> 오! 떨어진다. 오, 재밌는데?
사라졌다. <laughs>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꾸밀 수가 있어요. 구현이 안 돼 있는지. 예, 저장하겠습니까? 하면 yes라고 뜨면은 여기 보면 키가 설정이 나와요. 이렇게 키랑 키 하면 방향키로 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키로 움직이고 제스처, 아까 설정했던 번호대로 설정했던 제스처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키보드로 눌러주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영상 자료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하면 여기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영상 같은 거 불러와서 띄울 때 이런 식으로 인식시키면 됩니다. 여기 facial IP address가 뜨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어플에 IP address 이 번호를 갖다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식해서 합니다. 여기에 스타트 한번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눌리면 자, 보시면 이제 캐릭터 설정됐고, 여기 facial에서 얼굴 인식을 세팅을 on 해주시면 이렇게 얼굴 인식해서 움직입니다. 이게 센시티브는 표정을 얼마나 과대하게 표정을 표현하는가 그건데, 높으면 높일수록 얼굴 크게 벌리죠. 한마디로 표정이 더 풍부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작게 하면은 더 입 자체의 표정이나 뭐 이런 걸 갖다가 작게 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100이 적당하긴 한데 좀 재미나게 하고 싶다 이러면 좀 더 센서를 갖다 높여서 하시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설정 끝났고요. 그럼 뭐 고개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제 얼굴 제스처를 따라하게 됩니다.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보면 오디오 설정에서 마이크를 갖다가 설정할 수 있고요. 이펙트 라이트 조명 같은 거 설정할 수 있고, 블룸 전에 올렸던 유튜브 영상 재료 소스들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상 자료들이랑 뭐 이런 거 넣으면 되고요. 화면 크게 해서 이런 식으로 캐릭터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게 버튜버 이렇게 on air 요 버튼 눌리면 아니면 라이브로 방송하거나 아니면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녹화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녹화를 하면 위에 타임라인이 돌아가고요.
안녕하세요, 카오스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복층형 오피스텔에 다녀왔어요. 와, 개이뻐. 복층형이다 보니까 확실히 넓고 좋더라고요.
캐릭터 사이즈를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떻게 동영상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여기는 샤워실이고요. 세면대 거울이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안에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이나 깔끔하게 디자인 되어 있더라고요. 주방이고요. 빌트인 가전제품들이 전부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고 밑에 보면은 전기밥솥이랑 전자레인지가 빌트인 되어 있네요. 왼쪽 벽면에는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어요. 여기는 서재룸이었고, 일단 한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심히 올라가 보자. 근데 복층 올라갔다 내려갔다 힘들긴 힘들더라. 근데 복층이다 보니까 인테리어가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바로 보이죠. 와, 개인적으로 이렇게 복층이 좋긴 좋겠더라. 확실히 집이 넓어 보여요. 확실히. 복층에는 지금 침실로 꾸며져 있고요. 다만 침실이 좀 낮은 복층이다 보니까는 조금 수그려서 있어야 된다는 게 그 점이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인테리어 벽면에는 옷장으로 수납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다시 봐도 거실 이렇게 위에서 내려보니까 확실히 넓긴 넓어 보여요. 계단 내려오는 게 힘들어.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쁘긴 이뻐.
따로 장비나 뭐 이런 게 막 고가의 장비 같은 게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서 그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표정을 읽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고개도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여요. <laughs> 이렇게 재미나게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캐릭터 방송으로 하는 메타버스 미디어 서비스 또 다른 나로 살다 아이튜버 크리에이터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실행하시면 되고요. 어플은 지금 안드로이드는 안되고 아이폰 어플만 됩니다. 그 점이 좀 아쉽긴 아쉬워요. 지금 캐릭터는 지금 현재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내가 만든 컨텐츠로 성장하는 캐릭터 NFT를 구매한 다음에 캐릭터 인지도를 높이고 영상을 만드는 재미도 한 다음에 나중에 그 캐릭터 재판매에서 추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다는 그 점이 장점입니다. 캐릭터들도 점점 추가될 거니까 캐릭터 구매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모아서 뭐 나중에 판매를 하더라도 그 캐릭터를 다양하게, 보통 버튜버 같은 경우는 캐릭터 하나만 고착되기 쉬운데 아이튜버 같은 경우는 캐릭터를 구매하고 막 바꿔갈 수 있다 보니까는 영상에서 막 이럴 때는 좀 심각한 그걸 할 때는 좀 더 무서운 캐릭터로 할 수도 있고 뭐 재미난 캐릭터로 할 수도 있고, 이런 점이 다양하게 캐릭터를 선택해서 적용시킬 수 있다 보니까 영상 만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Chaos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빠빵.